안녕하세요, 석필버그입니다. 오늘은 좀 늦기 버전으로 시작을 합니다. 사무실에서 시나리오를 쓰다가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가장 기초적인 영화 상식, 우리가 이제 극장에서 주로 간식을 왜 팝콘을 먹는지, 그리고 영화는 평균적으로 왜 2시간인지, 왜 영화 사업이 미국에서 발달했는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아는 얕은 지식이지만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를 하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는 계속 존댓말을 하고 우리 딸하고 이제 질문하고 대화할 때는 말을 편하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왜 영화 시간이 평균 2시간이야?
영화뿐만 아니라 모든 공연도 그렇고 기본적으로 보통 2시간을 기준으로 하는 첫 번째 이유는 사람이 앉아서 집중할 수 있는 시간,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생리적인 현상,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영화를 보통 우리가 2시간 정도로 끊고 들어가지. 옛날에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같은 영화들이 있었어. 그 영화들이 보통 3, 4시간짜리 영화니까 중간에 브레이크 타임이 있었어. 그래서 한 10분 정도 시간을 따로 줘가지고 화장실을 갔다 오는 시간이 있었지. 그래서 보통 영화 평균 시간은 2시간.
근데 영화에서 왜 팝콘을 먹어?
우리나라가 이제 이 컴플렉스화된 극장이 이렇게 체계적으로 나오기 전까지는 보통 극장이 단일 극장이었어. 그러니까 옛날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기억을 하겠지만 옛날에 극장 앞에 가면 예를 들어 오징어를 구워서 판다든가 땅콩을 판다든가 고구마 스틱 같은 거 튀겨가지고 우리가 그걸 사고 주로 극장을 들어갔거든. 극장 안에 매점에도 그걸 주로 많이 팔았어. 그 전에는 어땠냐면 매점에 사람이 이렇게 판을 들고 영화 친구에도 나왔잖아. 들고 다니면서 거기서 카라멜도 팔고 고구마 스틱도 팔고 이랬는데 이것이 하나의 컴플렉스가 되고 이제 매점이 활성화되면서 주로 이제 팝콘을 많이 먹게 되는 거지. 아무래도 이제 그런 극장의 시스템이 미국에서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팝콘이 이제 <laughs> 보편적인 어떤 간식이 됐는데 아무래도 영화를 보면서 헤비하게 먹을 수는 없으니까. 근데 한 가지 더해서 더 재밌는 게 있어. 파블로프라는 유명한 과학자가 개한테 먹이를 줄 때마다 종을 울렸어. 그러니까 개가 먹이를 먹을 때 그냥 침을 흘리는 거는 무조건 반사야. 강아지한테 이제 계속 그 개한테 먹이를 주면서 종을 치면 종소리만 들어도 개에서 침이 나와. 조건 반사라고 하지. 이거를 이제 그 극장을 만들 때 재밌는 거는 팝콘 냄새를 많이 풍기면 영화를 보고 싶어져. 그래서 옛날에 미국의 컴플렉스 이런 극장을 만들 때 외부에다가 팝콘 냄새를 되게 많이 풍겼어. 그러니까 팝콘 냄새를 맡으면서 더 영화를 보고 싶게 만들어지는 그런 현상도 있는 거지. 근데 웃기는 거는 오징어 굽는 냄새라든가 고구마 스틱 냄새를 맡으면 영화를 보고 싶지는 않았거든.
응.
그거는 좀 question이야.
헤비한 음식을 안 먹는 게 영화에 집중이 안 돼서 그런가?
그럼 뭐 우리나라에서 짜장면 배달 안 되는 거는 그래도 극장밖에 없을걸?
그 영화를 집중하기 위한 가벼운 스낵. 영화가 너무 재밌으면은 습관적으로 팝콘을 먹게 되는 거야. 공포 영화 같은 거 볼 때 팝콘 맛 모르고 공포 영화를 보잖아. 영화를 보면서 팝콘 맛을 아는 순간 영화가 재미없는 거야. 팝콘이 맛있다라고 느끼면은 영화가 재미없는 거지.
레스토랑이랑 극장이랑 같이 있는 그런 영화관은
그러니까 극장도 이제 홍보를 하고 프로모션을 해야 되는 거야. 예를 들어 이제 편하게 더 누워서 볼 수 있는 영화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거는 순간의 어떤 이벤트에 해당되는 부분이지. 예를 들어 영화가 너무 재밌는데 영화를 중간에 스톱을 시키고 스테이크를 자를 수는 없는 거 아니야.
부산 영화제가 왜 세계적인 국제 영화제가 되는
이 부산이라는 그 특수한 배경이 어찌 보면 되게 영화적이라고. 바다가 있고 산이 있고 과거가 있고 현재가 있어. 세계적인 영화제 보면은 주변에다 해안가를 끼고 있는 영화제들이 꽤 있어. 대표적으로 이제 깐느 영화제 같은 데 가보면 깐느 비치도 되게 예쁘거든. 거기서 깐느 영화제가 발달을 하는 거고. 근데 이제 부산이 가지고 있는 그 영화적 인프라가 되게 좋은 것도 매력적이지만 나는 해석이 조금 달라. 이 지역이 가지고 있는 DNA가 영화 산업이 되게 발달할 수 있는 사람들의 DNA가 있는 것 같아. 이 연예인을 되게 좋아하는 지역 중에 하나가 부산이야. 서울 같은 데서 누가 연예인 오면 수근수근 거리잖아, 그지? 연예인이다, 쟤 누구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부산 사람은 안 그래. 가서 만져봐. 그 주연 씨하고 내가 이렇게 일식당에서 밥을 먹는데 어떤 사람이 딱 지나가더니 이게 누구? 주연 씨 아닙니까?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주연 씨도 이제 예, 예 하고 인사할 거 아니야. 아, 오랜만이네. 우리 악수 한번 합시다. 그러고 인사를 해. 악수를 막 해. 아, 나 어떻게 지냈습니까? 이런다고. 그러니까 나는 속으로 원래 아시는 분인가? 그러니까 부산 사람들에게 특징이야. 사람이 이렇게 지나가면 아이고 이게 누가? 하고 이렇게 사람을 만져. 이 부산 사람들이 유독 연예인 셀럽들을 되게 좋아해. 배우들도 사실 기분 좋거든. 그러면 부산 지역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부산국제영화제를 더 활성화시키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해보는 거야. 그러니까 아시아 영화제에서는 부산국제영화제를 따라갈 데가 없지. 그게 우리의 큰 자랑이야. 한국 사람들이 왜 영화를 좋아할까? 우리나라가 보면은 인구가 한 3천만 명일 때도 1년에 영화 관람 객수가 1억 5천만. 한국 사람들이 영화를 유독 좋아해. 나도 아주 어릴 때 우리 엄마 따라가지고 영화를 많이 보러 갔어. 그러니까 영화가 그 당시에는 엄청난 위로의 레저 문화인 거야. 영화 보러 가자는 얘기를 안 하고 옛날 사람들은 극장 구경 가자 그래. 그러니까 삶에 좀 어느 정도로 지쳐있고 좀 찌들어 있는 사람들이 영화라는 거는 하나의 신세계라고. 왜? TV도 없던 시절이거든. 사람들은 뭘 보고 싶은데 보는 거에서 제일 매력적인 거는 극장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극장에 관객들이 되게 많이 몰렸고 그 DNA가 그대로 이어와서 그런지 몰라도 지금 인도라는 특수한 시장을 빼놓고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영화를 제일 많이 봐.
그러니까 5천만을 인구 통계학적으로 놓고 봤을 때 인당 우리나라가 영화 4.3편 정도를 봐. 미국이 한 3.5편 되고 중국이 그 인구가 그렇게 많은데도 인당 1년에 보는 평균 영화 관람은 1.1편밖에 안 돼. 그러니까 한국이 영화를 무지하게 많이 보는 나라지. 그러니까 옛날에 스크린 쿼터라는 게 있었잖아. 스크린 쿼터라는 거는 우리나라 영화를 보호하기 위해서 1년에 137일이니까 4분의 1로 하면은 그날은 의무적으로 무조건 한국 영화를 틀어야 되는 게 의무야. 그래서 스크린 쿼터 감시단도 있었어.
오.
지금 스크린 쿼터가 거의 유명무실해. 한국 영화 재밌기 때문에 더 많이 보는 거거든. 헐리우드는 유태인이 다 독점을 한다. 그런 인터뷰를 한 적도 있어. 어두운 공간에서 애인끼리 갔으면 손을 살살, 살살 잡아보려고도 하고, 지금 우리가 코로나 위기를 통해 가지고 터닝 포인트가 돼.